안녕하세요. 태양금속 한번 보겠습니다. 태양금속 월봉으로 한번 볼게요. 지금 좋은 자리 많이 왔습니다. 월봉으로 보시죠. 월봉으로 계속 내리꽂죠. 내리꽂고 내리꽂고 하다가 이번에 잘 타고 올라갑니다. 여기를 잘 타고 올라갔다는 얘기예요. 태양금속 거래소로 구분되어 있습니다. 운수 장비 업종이고요. 시총이 749억 보겠습니다. 월봉으로 21선 중요하다 했죠. 21선 강하게 올라가고 타고 있죠. 여긴 깼었던 자리입니다. 여기를 강력하게 지지해주고 올라갔죠. 그 가격을 잘 보셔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 자동 추세선 월봉으로 보시면 이 자동 추세선 자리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1600원 종가상으로 1600원만 깨지지 않는다면 월봉으로 단 얘기는 간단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5일선 올라갈 때 5일선 중요하죠. 이 가격대 한번 오면 한번 매수해볼 자리입니다. 1800원, 1900원대 여기 오면 한번 매수 한번 해보자. 월봉으로 말씀드린 거고요. 그 다음에 태양금속이 어떤 회사인가 잠깐 보고 가겠습니다. 원가율 상승으로 수익이 감소했네요. 얘는 종속회사의 공시대상 사업으로 2022년 현대자동차, 그 다음에 전자부품용 냉간 단조 제품과 관련 부품을 생산 판매하는 지배적인 단일 사업 부문으로 운영되고 있다. 자동차, 기계, 전기, 전자부품용 냉간 단조 제품은 자동차, 수송기계, 가전, 전기, 자재 등을 생산하는 기초 부품으로서 기본적으로 막대한 설비 투자가 요구되는 일종의 정치 산업을 영위. 생산은 고객 주문 생산으로 주문에 맞춰 다품종 소량 생산으로 이루어지고 있다. 2023년 3월 전년 동기 대비 매출액이 증가 20%나 증가했네요. 영업이익은 감소, 당기순이익은 흑자 전환했고요. 주요 거래처가 현대, 기아, 한국 GM이네요. 완성차 업체 그리고 현대모비스, 만도 등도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기술력은 탄탄하다. 그렇다는 얘기는 언제 우리가 매수를 해봐야 될까? 지금 자리입니다. 지금 자리 천천히 자리 이 5일선 조정받고 5일선 부근 1900원대 온다 그러면 1900원 밑에서 한번 매수를 해봐도 될 자리가 나오기 시작하네요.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121선 중요하다 했습니다. 한번 깨졌죠? 깨졌다가 120선 깨졌다가 급하게 다시 올려면서 121선 지지받고 올린다는 얘기입니다. 그만큼 좋은 자리에서 올려버렸다. 121선 계속 말씀드리는 이유가 그거예요. 일봉으로 121선을 계속 관찰하시고 대비를 하시고 매수할 준비를 하시고 121선 부근 121선에서 매수를 한다. 그러면 손실이 나더라도 이렇게 장난치더라도 다시 한번 올라갈 기회가 있습니다. 121선 근처에서만 사면 물론 월봉으로도 다 봐야 되겠죠. 월봉으로 보시면 자동 추세선 잘 가고 있고요. 모양이 아주 좋게 이쁘게 나오고 일봉으로는 121선 급하게 다시 올라가더니만 다시 지지받고 올라버린다. 그렇다는 얘기는 이 부근에서는 한번 사볼 자리다. 1800원에서 2000원대 그 부근은 사볼 자리라는 게 제 생각입니다. 천천히 매수 한번 해보자. 뉴스 한번 볼게요. 공시. 뭐 지금 실적은 아직 안 나온 것 같네요. 실적은 안 나왔는데 실적이 그래도 좋게 나올 것 같기 때문에 이렇게 올린 것 같습니다. 태양금속 좋게 한번 보시지요. 명신산업 한번 보겠습니다. 명신산업 월봉으로 21선 딱 지금 근처에 있죠. 계속 내리막길을 하다가 지금 좋은 자리에서 지금 딱 걸쳐 있습니다. 떨어지자마자 급하게 밑꼬리 달고 쫙 잡아먹으면서 21선까지 다시 또 잡아놨어요. 지금 가격대가 중요하다는 얘기입니다. 2만원대 종가상으로 2만원대는 지지를 해줘야 된다. 명신산업 거래소로 구분되어 있고요. 운수 장비 업종입니다. 시총이 1조 정도 됩니다. 어떤 회사인가 보고 가겠습니다. 명신산업 MS오토텍 계열사네요. MS오토텍이 45% 지분율을 갖고 있습니다. 국내 확고한 진입 장벽을 구축하고 있다. 명신산업 한번 잘 보십시오. 핫스태핑 공법으로 경량화시켜서 자동차 자체 부품업체에 납품하는 것을 주요 사업하고 있다. 보십시오. 뭐 미국도 하고 있고요. 글로벌 전기자동차 고객사에 납품하고 있다. 전기차에 납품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매출도 증가할 것이고 영업이익도 증가할 것이고 명신산업 잘 나가고 있다는 얘기예요. 잘 보십시오. 월봉으로 중요한 자리가 왔어요. 물론 바닥 신호는 이따 나왔고요. 두 번 나왔고 계속 제가 바닥 신호 얘기 말씀드리는 게 뭐냐면, 바닥 신호가 나온다 그러면 시간적인 여유와 돈이 여유가 있다는 얘기는 천천히 매수 타이밍 좋은 자리에서 한 6개월 정도, 빠르면 한 달 뒤에 튕겨져 나가는데 조금 그래도 한 두 달에서 한 6개월 정도 매수 타이밍을 줍니다. 물론 그 기간이 우리들 개미들한테는 지겹고 험난하고 못 버티는 자리이긴 하지만 그 자리만 잘 버티면서 조금씩 조금씩 매수를 한다면 나중에는 큰 수익이 나고 중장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싸게 가격을 사기 때문에 그 힘을 준다는 얘기예요. 명신산업 잘 보십시오. 매수 타이밍이네요. 일봉으로 볼게요. 일봉으로 보시면 121선 계속 중요하다 말씀드립니다. 지금 내리막길 하나, 내리 꽂는 거 셋, 네 개, 하나, 둘, 셋, 넷. 다 꽂는 것을 어떻게 다 견디고 마지막까지 밀어버렸으니까 올라갈 줄 알고 확 그랬는데 확 밀어버렸죠. 개미털기를 한번 했습니다. 121선. 그러면서 급하게 다시 121선 부근까지 왔다. 여기가 지금 얘네들이 2만원, 22,000원대 부근 여기 올라타는지 확인을 하시고 매수하시는 것도 괜찮죠. 거기에서 아마 조정을 좀 받고 그 다음에 121선 지지력 받고 테스트 다시 한번 하겠죠. 그러면서 올라갈 것 같아요. 명신산업 좋은 자리 매수 타이밍 한번 주의 깊게 한번 살펴보십시오. 명신산업 뭐 실적 발표를 했나요? 한번 보겠습니다. 공시가 나왔나? 뭐 나온 건 없습니다. 그렇다는 얘기는 전체 뉴스 한번 볼게요. 전체 뉴스도 크게 뭐 나온 거 없고 8월 11일 날 나오긴 나왔나 보네요. 8월 11일 날 사상 최대 분기 실적 나왔네요. 명신산업 보십시오. 2분기 전년비에 비해서 200%는 올라갔어요. 테슬라 사이버트럭 모델 수주도 가능성도 있고요. 명신산업 기술력도 좋고 지금 자리 좋은 자리입니다. 명신산업 주의 깊게 한번 보십시오. 명신산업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천천히 떨어지면 좋죠. 떨어지더라도 올라갈 놈이다. 매출이 실적이 이렇게 좋은데 안 올라가고 100입니까? 올라가죠. 당연히. 명신산업 지금 좋은 자리라고 계속 말씀드렸어요. 감사합니다. 여기까지 할게요. 회원 가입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